벵에 떴다. 이야, 어, 크다, 크다. 아, 내렸습니다.
엄청 편하다.
아, 포인트 엄청 넓네. 엄청 넓은데 저쪽에서 하면 되고, 같이 해야지 뭐.
어.
따로 하지 말고.
통통이네.
어?
통통이야.
일단 짐을 위에 올려놓읍시다. 자, 하나 왔습니다. 뭐지? 어우, 씨, 전갱이. 아, 전갱이 사이즈 봐. 킵 사이즈다, 킵 사이즈. 지금 시각이 네 시 삼십육 분. 전갱이가 하나 물었습니다. 한 삼 자 되는 것 같네요. 야, 또 왔어. 아, 이번에 뭘까요? 오, 벵에인가? 파, 파고든다. 아, 전갱이 받치네. 어이구,
잘 좋다.
사이즈 좋아. 음, 계속 전갱이가 입질이 들어오는 상황인데, 벵에는 지금 시간이 아직 좀 일러서 좀 안 될 것 같고, 전갱이 들어오는 거 좀, 좀 잡아보고요. 전갱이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한번 봅시다. 걸렀어? 잡았어? 전갱이 뭐 바로, 바로 물어?
괜찮을 거야 이거?
일단 담아봐.
지금 다섯 시 십삼 분 전갱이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전갱이가 잘 나오네요. 네, 벵에돔이 나와야 될 텐데 나오겠죠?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해서 저기 스피드호, 어, 해변낚시 스피드호 저거 타고 왔고, 바람이, 뒷바람이 지금 부는데 저쪽 안쪽에 내려주신 분은 바람 영향이 없을 것 같고, 저쪽에 이렇게 해서 우리 같이 동출온 김조사님, 예, 열심히 지금 하고 있죠. 예, 뭐 포인트가 이래요. 여기 널찍하니 좋습니다. 오늘 바람이 팔, 팔 미터 per sec에서 뭐 구까지 하는데, 뭐 이 정도면 날씨 저기 봐 낚시할 만은 할 것 같아요. 벵에돔을 이제 본격적으로 해가 뜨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화이팅! 어, 전갱이가 너무 많이 물어서 빵가루로, 빵가루 미끼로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채비는 원줄 이 호, 목줄 영 점 팔 호, 네, 지금 제로찌로 시작하고 있고 지 파이브 봉돌 가운데 하나 물렸습니다. 어, 감시인데? 감시, 감시. 이야, 어, 크다, 크다. 뜰채 해줘? 아이씨, 드롭봉해, 씨. 어, 비전유동의 마스터인데, 이제? 왔어. 어, 김조사님 또 왔어. 어? <laughs> 어찌됐든 하나. 나이스.
오우씨. 벵에돔 살살 쳐야 돼. 와, 쉐카메, 쉐카메. 어? 벵에 떴다. 싹 사라지는데? 던져야겠다, 씨. 자, 지금 상황은 자리돔이 너무 많아요. 자리돔이 너무 많아서 자부 분리가 안 되고, 어, 계속 따이고 있습니다. 웃자야지? 뭐 열심히 해봐야지 뭐. 아따, 힘드네, 힘들어. 벵에돔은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잡기가 힘드네요, 여기. 껍질을 한번 떼고, 껍질을 떼고 순살만. 그래서 한번 캐스팅 한번 해보죠. 순살 크릴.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pig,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dog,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ducks, E I E I O. With a